네, 안녕하십니까. 정곰전자의 정곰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계는 바로 맥 프로 신형입니다. 환공포증을 유발하기 딱 좋은 디자인으로 나와서 이게 뭐냐 싶은 지극히 애플다운 모습의 컴퓨터입니다. 디자인을 선도하며 욕과 칭찬을 함께 듣는 모습이죠. 사양을 간단하게 한번 알아볼까요? 선택 가능한 CPU 8코어, 12코어, 16코어, 24코어, 28코어의 제온 CPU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제온 CPU가 일반 분들에게는 좀 어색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간단하게 얘기해서 워크스테이션용 CPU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서버용이나 고강도의 그래픽 작업이 용이합니다. 그럼 게임도 졸라 잘 돌아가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gaming PC보다 좋지 않아요. 네. 비슷하게는 돌아가겠지만 gaming 전용으로 나온 PC보다는 그렇게 가성비가 좋지 않다는 얘기죠. 이유는 전문가적 결과물 출력에 있어서 에러를 최소화하고 렌더링, 그러니까 결과물을 만들어내는데 최대한 빠른 속도를 내기 위함입니다. 램은 최대 1.5테라까지 장착 가능한 ECC 램이 들어갑니다. ECC 램이 뭐냐? 대략 뭐 에러를 걸러주고 소소한 문제들이 발생을 했을 때 시스템에 영향을 끼칠 정도까지 누적을 시켜놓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에러를 걸러내주고 최적의 속도를 내주는 뭐 그런 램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픽카드도 자체적으로 재설계한 라데온 계열의 그래픽카드가 들어갑니다. 정확히는 라데온 프로 베가2 듀오가 들어가는데 베가2가 두 개가 이렇게 붙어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되면 성능이 무지하게 뛰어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연산 속도가 14테라플롭스라고 합니다. 뭐 산술적 계산이 들어간 내용은 사실 감잡기도 어려워서 가격과 시중에 나와 있는 녀석으로 좀 비교를 해보자면 RTX 2080 Ti가 13.4 teraflops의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게다가 전력 소모율은 2080 Ti에 비해 3분의 1 정도밖에 안 먹는다고 합니다. 메모리 대역폭도 2080 Ti 대비 3배 정도 높은 수치를 보이네요. 뭐 여튼 결론적으로 저전력 고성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두 장의 그래픽카드를 한 장의 사이즈에 몰아넣은 덕에 이 녀석을 두 장 끼워서 dual로 사용이 가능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론적으로 56 teraflops의 성능까지 낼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We've developed Apple Afterburner, a programmable accelerator card. It boosts the performance of ProRes and ProRes RAW video, eliminating the need for proxy workflows.
이전작에서 욕을 있는 대로 처먹은 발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는 했지만 애플의 고질적인 문제인데 어떻게 이걸 해결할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이런 미친 성능을 가지고 나온 맥 과연 쓸만할까라는 내용을 이야기하기 위해 영상 전문가 정지훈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먼저 좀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올해로 13년째 영상을 만지고 있는 영상 제작자입니다. 언제부터 그렇게 애플과 끈덕진 인연을 이어오셨나요? 네, 그러니까 그때가 아마 한 2011년 정도 됐을 거예요. 이전까지는 프리미어를 사용을 하다가 채널A의 특종 연예 인사이드
요즘 경기 어렵죠?
세상에 쉬운 경기가 없습니다. 94년 제가 LA에 처음 갔을 때
제작하기 위해 처음 파이널 컷 프로를 사용을 해봤죠. 뭐 그럼 아주 막 초창기부터 사용하고 그랬던 건 또 아니었네요. 아마 당해 6월경
아, 그러니까 제 말은 그.
그럼 그때부터 맥의 신봉자가 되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겠습니다. 아니요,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그때부터는 뭐 거의 맥 아니면 편집을 못할 수준으로 빠져들었었습니다. 맥 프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좀 되게 궁금해요. 다른 건 모르겠고 딱 한 장면에서 야, 이거 사야겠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이 컷인데요.
I think I'm going to go in and add some advanced color correction and lens flare without stopping. I don't have to wait for it to render.
이 영상 보면 뭐 그냥 영상 편집 툴 사용하는 영상 같은데 이게 뭐 별다른 게 있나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넘길 수 있는 장면이지만 보통 우리가 구형 맥에서 저 장면을 재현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포인트예요. 실제로 재생되고 있는 중에 필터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니까 재생이 끊기지 않으면서 결과물을 보여주죠. 렌더링을 따로 거치지 않아도 자연스러운 영상 재생 능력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문제는 이러한 필터를 주는 작업이 영상의 프레임이 하나하나에 적용되어야 하는 것이다 보니까 사전 렌더링 작업 없이는 보여줄 수 없었던 필터 효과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빛 광원에 관련된 필터는 부하가 많이 걸려서 필연적으로 렌더링이 진짜 오래 걸려요. 하지만 이건 전혀 아닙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프로젝트가 무려 8K 영상 프로젝트라는 사실이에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런 엄청난 기기의 매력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풀옵션으로 하면 대략 4천만 원은 간단하게 뛰어넘길 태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갖고 싶은 거죠. 자, 그리고 공개한 제품이 한 가지가 더 있죠. 바로 모니터입니다. 우리가 보통 전문가들이 쓴다고 생각을 했을 때 컴퓨터 모니터는 대략 100만 원 안쪽의 가격으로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근데 이건 무려 600만 원에 가깝습니다. 이것도 사고 싶다는 생각이 좀 드시나요? 이건 좀 사고 싶진 않을 것 같은데. <laughs> 네, 뭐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물론 제가 다빈치 리졸브 같은 전문 색 보정 툴을 주로 이용하는 사람이라면 모르겠지만 그렇게 탐이 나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까지 함께 마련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건 영상 전문가들이 쓰는 4천만 원짜리 프리뷰 모니터들과 비슷한 성능을 내면서 가격은 8분의 1로 줄였다고 하는 건 시중에 나와 있는 최신의 기술을 모아서 전문가들의 전유물을 대중들에게 풀어주었다는 의미가 강하다고 봅니다. 모니터 하나에 600만 원대인데 미쳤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건 정말 싼 가격이에요. 30만 원짜리 모니터 사고도 부연 화면에 빡칠 때가 많았던 저로서는 돈이 많다면 꼭 하나 장만하고 싶은 아이템이 된다는 것이죠. 영상에서 색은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내 돈으로 사기는 어렵다는 거죠. 근데 왜 네가 만드는 영상은 그따위냐? 닥쳐. 여기까지 영상업계 13년 종사자 정지훈 씨를 모시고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결론은 영상 편집자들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인 기기가 될 수 있는 제품이지만 개인이 사기에는 부담스럽고 기업에서 마련해준다면 참 즐겁고 행복하게 쓸 수 있겠다라는 것이 결론이었습니다. 일단 적금 통장부터 만들고요. 2,500만원 목표 금액 모일 때까지 사력을 다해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현찰 박치기 가야죠. <laughs> 여기까지 정곰전자의 정곰이었습니다.
인사 안 하냐? 아, 네. 다음에 또 와 주실 거 알죠?